씬이죠. 씬에다가 아모음이 있고요. 얘는 아주 복잡하게 생겼는데 우리 알파벳 배울 때 봤던 하의 어중형이에요. 람이에요. 람에다가 우모음. 그럼 어떻게 읽을까요? 사흘루라고 읽으면 되겠죠. 사흘루, 사흘루. 요거 받침, 받침 이렇게 그려주고 얘는 바예요. 바에다가 아모음. 얘는 역삼각형처럼 생긴 애 얘가 아인이었죠. 아인. 여기 수쿤이니까 모음이 없어요. 얘는 달에다가 아모음. 읽으면 바다, 바다. 아, 그냥 얘는 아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좀 어렵죠, 얘도. 바다. 그 다음 제일 처음에 나온 애가 밈이죠. 밈에다가 이모음 있고 얘는 서드예요. 일단 독립형은 이렇게 생긴 애였는데 여기 따다가 그리는 거였죠. 서드에 수쿤이니까 모음이 없어요. 얘는 라에다가 우모음. 어떻게 읽을까요? 미스루, 미스루 라고. 제일 처음이 알리프 함자죠. 알리프 함자는 여기 함자 발음이요. 이거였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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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 발음이었고 여기다가 아모음. 근데 얘는 씬에다가 수쿤이니까 모음이 없단 얘기죠. 얘는 와우에, 와우는 이렇게 표기해줬고 아모음. 그다음 얘는 달에다가 우모음. 그래서 아스와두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아스와두, 아스와두. 음. 다섯 개 알파벳에 위에 수쿤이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요. 얘네들은 뭐 브, 크, 르, 무, 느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앞에 발음 나는 아이들, 아이들과 합해서 받침으로 발음이 돼요. 그래서 밑에 아예 그냥 단어가 나와. 어, 얘 한번 같이 읽어보면 카예요. 카에다가 우모음. 그 얘는 방금 봤던 바죠. 바에다가 수쿤이에요. 얘는 자, 아이고, 자이죠. 자이에다가 우모음. 그래도 어디, 어떻게 읽을까요? 후브즈 이렇게 읽어도 되지만 보통 빠르게 읽게 되면 후브즈, 후브즈 이렇게 받침으로 발음된다는 거죠. 어, 그렇게 읽어주시면 되고요. 밈에 아모음 붙어있어요. 마. 그 다음에 카프예요. 카프가 독립형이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어두형, 어중형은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카프에다가 수쿤. 그 다음에 얘는 타에다가 아모음. 얘는 바에다가 우모음. 그러면 마크타부라고 읽어도 되지만 그냥 막타부, 막타부. 빠르게 읽게 되면 당연히 얘는 받침으로 발음이 나게 돼 있어요. 로만 이루어져 있는 단어예요. 자음이 두 개로만 이루어져 있다면 어중형은 없겠죠. 어두형과 어말형으로 이루어진 단어예요. 얘는 하에 어두, 어, 하에 아모음 있고 그 다음에 람에다가 수쿤이에요. 그럼 얘를 읽을 때 할르가 아니라 할이라고 읽으면 된다는 얘기죠. 얘는 알리프함자에 알리프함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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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발음에다가 아모음 있고 얘는 밈의 수쿤이에요. 너무 위에다 그렸네요.
밈의 수쿤이야. 그러면은 밈에다가 어, 수쿤이니까 발음으로 그냥 암이라고 읽으면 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얘는 C니까 이렇게 암씨, 암씨, 아무씨가. 얘는 여러분들 나중에 아주 많이 보게 될, 보시게 될 그 대명사인데요. 어쨌든 얘가 아로 시작되고 아모음, 그 다음에 눈의 수쿤이죠. 그렇다면 아느라고 읽는 게 아니라 안, 그 다음에 얘는 타에다가 아모음, 안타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안, 안타, 안타. 이건 당신은이란 단어예요. 그래서 아주 단모음 세 가지 있죠. 그 세 가지에 아라고 그냥 길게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길게 발음해주면 되는 거야. 아, 이, 우. 근데 아랍어는요. 우리 한국말 같은 경우는 그 장모, 장단음이 한국 어, 그 표시, 표현에는 나오지가 않잖아요. 사전을 봐야지 알고 뭐 배워야지 알게 되는데 아랍어는 소리가 나는 대로 다 표시를 해주는 게 아랍어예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해주면 돼요. 이거 뭘까요? 제일 처음에 봤던 알리프라는 애죠. 알리프를 표시해주면 아의 장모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알리프는 보통은 이렇게 아장모음으로 많이 표시가 된다. 아라고 읽어주시면 되고, 얘 읽어보면 카프에다가 이모음, 키, 얘는 타에다가 아모음 있고 그리고 아모음 있고 알리프가 따라 나왔어요. 이렇다면 장모음으로 읽으셔야 된다는 얘기죠. 기타 이렇게 기타 무. 기, 얘는 와우예요. 와우에다가 아모음이 있고 아 장모음이 있네요. 그렇다면 아 장모음이죠. 와라고 읽고 얘는 하예요. 하에다가 이모음, 달에다가 우모음. 그렇다면 와히두, 와히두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요. 쥐에다가 이모음, 얘는 바에다가 아모음이 있고 아무것도 없는 알리프 따라 나왔다. 그렇다면 아장모음이다. 그 다음에 얘는 람에다가 우. 그래서 쥐발루, 쥐발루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이 야가 원래 이로 발음되는 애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길게 발음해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아무것도 붙어서, 붙어있지 않아요. 모음이든지 스쿤이든지 아무것도 붙어있지 않다. 다 이렇게만 쓰여있다. 음. 그래서 좀 읽어보자면 얘가 카프에다가 아모음, 얘는 뭐예요? 싸죠? 싸에다가 이모음, 그리고 아무것도 안 붙어있는 야가 따라 나왔어요. 야가 이의 장모음인 거죠. 그 다음에 라에다가 우모음, 카시루, 카시루, 길게 이라고 읽어주시면 되고요. 는 밈에다가 아모음, 마, 라에다가 이모음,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야가 따라 나왔으니 장모음이구나. 얘는 너드에다가 우, 마리두, 마리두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모음이죠.
قمي, 그 다음에 صاد니까 대문자 우. 어, قميص, قميص라고 어떤 알파벳의 미님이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장모음은 이 알파벳 들어가면 돼요. 와우, 와우 들어가면은 얘가 우의 장모음이구나. 이렇게 생겼어요. 처음에 씬에다가 우모음이 있고 그리고 와우가 따라 나오는데 아무것도 없다. 그렇다면 얘는 장모음이다. 수, 까프에다가 우모음, 수구, 수구라고 이렇게 생긴 단어 한번 읽어볼게요. 쥐에다가 아모음, 얘는 눈에다가 우모음, 그리고 와우가 따라 나오는데 아무것도 없다. 우의 장모음. 얘는 바에다가 우모음. 그래서 자누부, 자누부라고 이렇게 생겼어요. 알리프 함자에 우모음이 있어요. 얘는 씬에다가 수쿤이고요. 바에 우모음이 있고 와우가 또 따라 나왔네요. 아무것도 없어요. 장모음이죠. 얘는 어, 아인에다가 우모음. 그렇다면은 어떻게 읽어요? 우스부운, 우스부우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리프 막수라가 뭐냐면요. 이거는 이제 어근에 따라서 나와야 한, 나오는 그런 아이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 앞에서 봤던 이게 뭘까요? 아작모음이죠. 아작모음의 일종이에요. 같은 건데 같은 건데 생긴 게 좀 이상하죠. 밑으로 쭉 내려와요. 같은 알리프인데 알리프 막수라라고 얘기해요. 알리프인데 막수라. 어, 밑으로 쭉. 제가 가르칠 때 보통은 알리프인데 막 쓰러져 뭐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외우시면 좀 편할 거예요. 알리프 막수라, 아예 장모음이다. 얘도 똑같이 아예 장모음 단어 하나만 볼게요. 얘는 람에다가 아모음이 있고요. 어, 얘는 야죠. 야의 수쿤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 다음 얘는 람에다가 아모음 있고 어, 알리프 막수라구나. 아예 장모음이구나. 라일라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라일라, 라일라. 요런 형태, 이런 모음별을 갖는 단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발음하냐? 아에다가 와우의 수쿤이니까 아우라고 발음해주면 돼요. 와우의 수쿤 그냥 우라고 발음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아우, 이중모음이다. 눈에다가 아모음 있고 와우의 수쿤. 얘는 밈에다가 우. 그럼 어떻게 읽을까요? 나우무라고 읽으면 되겠죠. 나우모, 나우모. 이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뒤 자음이 있으면 아모음이 있고, 또 아모음이 있고, 얘는 알파벳 야잖아요. 야에 수쿤 있을 때 얘는 어떻게 읽을까요? 아모음이, 아모음. 그다음에 야에다가 수쿤. 아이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이 와이도 이렇게 생기네. 보면은 이거 아인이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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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가 독립형이고 어두, 어중, 어말 형태. 어두죠. 아인에다가 아모음 있고요. 그리고 야의 수쿤이에요. 아이 이중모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눈, 우. 그래서 아이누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아이누. 그리고 모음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발음 일단 해보면 알리프에다가 아모음 있을 때는 함자 발음을 하지 않아요. 아, 아, 이 발음이 아니라 그냥 아모음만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람에다가 수쿤이니까 어떻게 발음할까요? 알르가 아니라 알이라고 발음해 주시면 되겠죠. 알로 시작하는 단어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알자지라 혹은 뭐 알카에다 할 때 그 띄어쓰기가 없어요. 뒤에 나오는 명사와 띄어쓰기가 없이 바로 연결해서 써준다는 거. 그게, 그게 좀 차이가 있죠. 단어 썼어요. 이런 단어. 그래서 얘를 읽어보면 일단 까프에다가 아모음, 람에다가 아모음, 밈에다가 우모음. 그래서 알깔라무 하면은 이거 펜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펜이란 말인데 이렇게 떨어뜨려서 띄어쓰기 하지 않고 바로 앞에다가 어, 정관사 알을 붙여서 쓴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좀 기, 기억해 주셔야 할 개념이